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2022년 11월 18일 황금알농법 황금알 원예사에서 가을 단감 묘목 첫 삽질을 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올해 이렇게 하나하나 이 분을 떠서 우리가 이 팀장님 한번 들어봐 주이소. 묘목을. 예, 지금 아니 묘목 감은 거 말고 흙 뜬 거, 예. 예, 이 상태가 어떻습니까, 지금 현재?
아주 대목이 굵고 튼실합니다. 감 많이 달리게 생겼습니다.
올해 작황은 어떻습니까?
이 정도 묘목이면 어디 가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?
예. 박 팀장, 이 팀장님 키하고는 어떻습니까?
왜 그런데 내 키를 가지고 들어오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예, 그만큼 더 커야.
예.
예, 굵고 지금 우리가 지금 묘목이 나온 게 턱 상중 이래 나누면 몇 프로가 한 턱이 나올 것 같습니까? 턱이,
대부분 이 정도 크기가 한 80%, 70% 정도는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
예, 턱묘가, 예, 예, 그리고 예, 지금 현재 턱묘율이 상당히 높게 잘 나온다.
예.
예, 그렇게 예, 말씀드리고, 올해 우리 박 팀장님 삽질해 보니까 뿌리 형성은 어떻게 관계 있습니까? 이 뿌리가, 나무 뿌리가.
뿌리 형성이 잘 되었습니다.
예, 뿌리 형성이, 예.
예.
예, 이렇게 우리가 농가에 우리가 올해 우리 황금알 원예사에서 종묘를 분양한다면 이게 우리가 뭐 활착률이라 그런 거는 뭐 의심되는 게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예, 예. <laughs> 하여튼 지금 우리가 그 종묘를 이 단지가 약 900평 정도 되는 단지인데 이렇게 전체가 종묘가 훨씬 키가 잘 커 있고 그리고 또 눈도 이렇게 또롯또롯하게 마디도 절간을 설탕을 쓰고 골드그린 골드칼라 설탕을 썼기 때문에 절간을 아주 좁혀놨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이 속살이 이렇게 까보면 아주 새파랗습니다. 이렇게 돼야 종묘가 좋은 겁니다. 그리고 단풍을 들여서 낙엽을 지어서 체내 저장 양분을 충분히 확보했다. 그리고 이 나무를 이렇게 뿌려보면 이렇게 바싹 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이 나무가 체내 저장 양분이 많은 거라고 또 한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 종묘의 이제 끝순을 가져가서 또 접목을 해도 무관합니다. 나무가 그 체내 저장 양분을 확보를 많이 해 있기 때문에 종묘가 아주 좋다, 그렇게도 말씀드리고, 이렇게 감 종류들은 저희가 태추, 원추, 송본, 대봉, 이래 그 감 종류가 이렇게 했을 때 감이 이듬해 그 발육이 잘 안되고 그런 관계가 많은데, 이렇게 분을 떠서 심으면 농장에 심었을 때 아주 그 활착률이나 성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분 작업을 하고 있는데, 분 작업을 하게 되면 저희가 그 인건비가 많이 듭니다. 오늘은 우리가 그 농원 그 식구들이 와서 직접 오늘 예행 연습을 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이제 인력이 더 들어와서 이렇게 작업한다면 이게 분이 많이 나올 것이고, 그리고 이 그 분을 뜨기 위해서 우리가 이 특별하게 삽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. 이게 이제 발로가 밟으면 이 부분이 그 이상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위에 날개를 달아서 깊게 발로가 밟을 수 있는 형태. 그래서 작고 예리한 우리가 짧은 삽, 그 짧은 삽을 이래 보강을 해서 날개를 달아서 앞뒤로 이 터지는 걸, 배가 터지는 걸 보강을 해서 그렇게 삽을 이제 양쪽 날개를 달은 거는 오른쪽 발, 왼쪽 발 쓰는 분. 이 여기는 보면 오른쪽 발 쓴 분, 이쪽에서 보면 오른쪽 발, 제비발, 또 왼쪽 제비발은 이쪽에 써 있죠. 그래서 이 삽날에 이게 그 발판을 양쪽으로 다 쓸 수 있게끔 이래 만들어서 저희가 묘목을 굴취할 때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활용하고 있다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2022년 11월 우리 황금알농에서 생산된 단감을 종묘를 받아서 농가에 그 가원을 조성하신다면 아주 그 올해는 우리가 그 종묘가 아주 튼실하게 잘 됐기 때문에 우량묘를 받아서 심을 수 있다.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